나팔꽃 꽃말은 좋은 소식, 결속, 허무한 사랑을 뜻합니다. 동서양의 나팔꽃 전설에는 애틋한 그리움과 허무한 이별을 나타내는 전설이 있습니다. 나팔꽃은 옛날 병든 왕을 나팔꽃씨로 치료를 하고 사례로 소를 받았다라고 해서 견우자라고도 부릅니다. 나팔꽃은 오줌이 잘 안 나오고 배가 더부룩할 때 한방 약초로 쓰던 풀입니다. 메꽃과 한해살이 덩굴풀로 꽃 모양이 나팔처럼 생겨 나팔꽃이라 부릅니다. 나팔꽃씨는 대변을 시원하게 하고 소변을 잘 나오게 돕습니다. 배에 가스가 차거나 부기가 있을 때 민간에서도 많이 썼습니다. 식체, 변비, 복부 팽만, 몸이 붓는 증상, 천식과 관절 통증에도 보조로 사용했습니다. 여름에서 가을 사이 잘 익은 씨앗을 따서 햇볕에 말려 사용합니다. 말린 씨앗은 한 번에 2에서 4g 정도 달여 먹습니다. 변비에는 소량만 사용하고 체질이 약하면 주의해야 합니다. 벌레 물린 데에는 생잎을 찧어 붙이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말린 잎을 두세 장을 따뜻한 물에 우려 차로 마시기도 합니다. 변비나 신경통에 민간에서 사용했습니다. 많이 먹으면 설사를 심하게 할 수 있으니 반드시 소량만 사용해야 합니다. 소변을 시원하게 하고 막힌 속을 풀어주는 풀, 나팔꽃 이야기였습니다.